자, 여기까지 우리가 기본 여섯 가지 패러프레이징 하는 방법을 봤고, 제가 앞에서 잠깐 얘기했던 것처럼 여러분들은 뭐가 있었지라고 찾으면 안 되고 이 여섯 가지 방법이 딱 머릿속에 들어 있어야 돼요. 자, 뒤에 연습 문제 먼저 해보고 우리 확인하고 그리고 또 두 번째 연습 문제도 같이 해볼게요. 자, 일 번부터 볼게요. 자, 첫 번째 예문은 be 피피의 수동태 예문이었는데 능동태 예문으로 바뀌었죠. 자, 수동태 문장의 주어가 능동태 문장의 목적어로 들어갔고 또 수동태 문장에서 by 명사의 행위자가 능동태의 주어로 들어갔어요. 동사도 use라는 능동태 형태죠. 위에 있는 수동태부터 해석하시면 다양한 언어가 사용이 됩니다. 스위스인들에 의해서. 자, 밑에 있는 능동태 해석하시면 스위스인들은 다양한 언어를 사용합니다. 자, 두 번째 예문도 위에 있는 예문은 signed, 서명하다 라는 동사를 아예 썼는데 밑에 있는 예문에선 동사를 명사인 signature 형태로 바꿔주고 put one's signature라는 표현으로 대신했어요. 근데 뜻은 똑같아요. 서명하다. 그러니까 위에 있는 문장과 밑에 있는 문장의 뜻이 같겠죠? 오십사 명의 사람들이 독립선언서에 서명했습니다. 넘기고 자, 삼 번은 동의어로 바꿔놨는데 chance와 possibility가 가능성으로 똑같고 situation과 circumstance가 상황, 환경으로 똑같고 improve 나아지다라는 의미고 get better 더 나아지다라는 의미니까 또 같아요. 그래서 동의어로 바꿔놔서 위에 있는 문장과 밑에 있는 문장의 뜻이 같겠죠. 순서대로 해석하시면 가능성이 거의 없습니다. little은 거의 없다라는 의미를 나타내요. 상황이 나아질. 네 번째 예문은 but 뒤에 empty, 비어있는 이란 표현을 썼다가 밑에는 부정어구로 바꿔줬죠. 비어있다라는 것과 어떤 것도 없다라는 건 같은 의미예요. 자, 해석해보면 게리는 캔디를 원했지만 그릇이 비어 있었습니다. 자, 게리는 캔디를 원했지만 wasn't any는 어떤 것도 없었으니까 비어있다는 의미고 그릇엔 어떤 것도 없었습니다. 넘겨볼게요.
자, 오 번 문장을 정리 한번 해보면 the way는 원래 관계부사 how의 선행사인데 선행사인 the way와 관계부사 how는 절대로 같이 다니지 않기 때문에 문장에 way를 썼다라는 건 나는 뒤에 how를 생략하고 안 쓰겠다예요. how를 생략하고 나면 뒤에 주어 동사가 바로 선행사인 the way와 나열이 되기 때문에 자, 관계부사 절이었던 how절을 how 빼고 지금 한 덩어리로 묶으면 dress까지예요. 여기서 이 dress는 동사예요. A person이 주어, dress가 동사. 자, 그러면 뒤에 affect라는 동사는 the way가 주어고 affect가 동사고 뒤에 목적어까지 한 덩어리고 자, that이 나왔는데 앞에 명사가 있죠. 그럼 that은 앞에 있는 명사를 수식하는 형용사절의 접속사인 관계 대명사고 절과 한 덩어리로 묶여야 되는데 뒤에 동사 하나 나왔으니까 문장 끝까지 한 덩어리로 묶으시면 되겠지. 자, 순서대로 해석하시면 방식은 사람이 옷을 입는 인상에 영향을 끼칩니다. 다른 사람들이 갖는. 자, 밑에 어떻게 바뀌어서 들어갔는지 어떤 방법으로 paraphrasing을 했는지 확인해 볼게요. affect와 influence는 영향을 끼치다. 동의어죠. 또 impression도 인상, image도 인상이니까 동의어고 또 그 다음에 없나? 응, 거기까지. 그래서 affect를 influence로 바꾸고 impression을 image로 바꿔서 동의어로 바꾼 문장의 형태예요. 자, 육 번 가볼게요. 자, 육 번은 위에 있는 예문은 두 문장이 들어갔고 변환된 예문은 문장이 하나예요. 그 대신에 관계 대명사 절로 바꿔서 한 문장으로 만든 거예요. 일단 첫 번째 예문을 보시면 아일랜드는 주어, 비동사, 명사로 멋진 나라입니다 라고 정의를 내려줬어요. 밑에 있는 예문을 먼저 가볼게요. 아일랜드를 선행사로 놓고 그 뒤에 형용사절인 관계 대명사절이 들어가서 앞에 있는 선행사를 뒤에서 부연 설명해주고 있죠. 똑같은 형태로 멋진 나라인데 라고 설명해주고 있는 거니까 내용이 바뀌지 않았어요. 형태는 달라졌지만 아일랜드는 멋진 나라고 밑에 있는 예문에서도 앞에 언급됐던 내용이 형용사절로 바뀌어 들어갔을 뿐이지 내용은 그대로 멋진 나라인데 라고 연결해주고 있고 자, 두 번째 문장 보시면 이 it은 앞에 있는 아일랜드를 받아줘요. 그래서 it도 아일랜드고 아일랜드는 아름다운 경관과 우호적인 사람들이 있습니다. 형용사절 뒤에 보시면 has 똑같은 동사로 들어갔고 목적어도 똑같아요. 이 has의 주어는 중간에 형용사절 빼면 결국에 아일랜드죠. 위에 있는 예문에 has의 주어가 it이고 it도 결국에 아일랜드를 받아줬기 때문에 지금 두 문장을 한 문장으로 단순화시켰을 뿐이지 내용은 하나도 바뀌지 않았어요. 자, 넘겨볼게요.
자, 칠 번 먼저 어떻게 바뀌었는지 확인해 볼게요. 자, 동사 install과 set up은 설치하다라는 의미의 동의어고 또 up to date과 modern은 최신의라는 의미의 동의어고 그리고 secure하고 protect도 보호하다라는 의미의 동의어예요. 자, 칠 번은 동의어로 변환된 패러프레이징 예문이고 자, 한 덩어리로 묶어서 해석해 볼게요. 직원들은 가장 최신의 바이러스 백신 프로그램을 설치해야 됩니다. 이 to부정사는 백신 프로그램을 설치해야 되는 목적을 주니까 뭐뭐 하기 위해서로 연결을 해야 되겠죠? 그들의 하드 드라이브를 보호하기 위해서. 자, 밑에 있는 예문 팔 번. 자, 우선 어떻게 바뀌었는지를 먼저 확인해 볼게요. Who avoid eye contact 있죠? Avoid eye contact 이라는 거는 눈 마주치는 것을 피한다라는 건데 이 표현을 밑에 부정어구로 바꿔서 paraphrasing을 시켰어요. 눈 마주침을 피한다라는 건 결국에 눈을 마주보지 못한다는 소리죠. 그래서 avoid eye contact은 don't look at the eye로 바뀌어서 들어갔어요. 부정어구의 변환이죠. 또 seem과 appear는 서로 동의어. 그리고 dishonest와 untruthful도 정직하지 않은으로 동의어가 되니까 이 팔 번 예문은 부정어구로도 변환을 시키고 동의어로도 변환을 시킨 예문이에요. 한 덩어리로 묶어서 순서대로 해석하면 자, who에서부터 두 번째 동사인 seem 앞까지 또 who는 앞에 명사 있으니까 뒤에서 앞에 있는 명사를 수식, 그리고 to부정사 한 덩어리로 묶으시고 해석하면 사람들은 눈 마주침을 피하는 보입니다. 정직하지 않은 것처럼. 밑에 있는 예문도 똑같은데 이 who가 부정어구로 변환이 됐으니까 요 수식절인 형용사 절만 해석해 볼게요. 눈을 마주보지 못하는 사람들은 라고 해석을 하시면 되겠지. 자, 넘기고요. 구 번. 자, fight과 combat은 싸우다, 대항하다의 동의어고 damaging, harmful은 해로운 이라는 의미의 동의어고 자, began과 started도 시작하다 라는 의미의 동의어죠. 그래서 구 번은 동의어로 바뀐 예문이고 한 덩어리로 묶어서 해석해 볼게요. 자, to부정사를 한 덩어리로 묶었더니 컴마를 기준으로 주절 앞에 있기 때문에 우리는 to부정사를 목적인 뭐뭐하기 위해서로 해석하셔야 되고 뒤에 to부정사 한 덩어리로 묶을게요. 자, 해로운 질병과 싸우기 위해서, 해로운 질병에 대항하기 위해서 농부들은 시작했습니다. 유전적으로 조작된 작물을 키우는 것을. 자, 십 번. <clears throat> lack하고 shortfall하고 동의어예요. 그리고 자, cause라는 동사가 밑에 있는 예문에선 the cause의 명사로 들어갔으니까 품사의 변환이 생겼죠. 한 덩어리로 묶고 순서대로 해석해 볼게요.
Of에서부터 budget까지. 그리고 higher university tuition fee는 더 높아진 등록금이라는 건 우리가 해석할 때 등록금 인상으로 해석하는 게 자연스러워요. 순서대로 가면 자, 부족은 주 예산에 야기시켰습니다. 등록금 인상을. 그 밑에 있는 예문. 자, 여기도 전치사구 한 덩어리를 묶고 전치사구 또 한 덩어리를 묶고. 자, 부족은 주 예산에 원인이 됐습니다. 등록금 인상에. 자, 그 다음 practice 가볼게요.